붕어빵 지도가 생길 정도로 해. 붕어빵 파는 데가 많이 없어가지고. 하나, 슈크림 하나, 초코 하나 주세요. 네. 네. 오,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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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으러 가자. 와, 오키님들! 저 사가지고 왔거든요? 지금 오마이비키 책 서점에서 구매할 수 있으니까 이건 어서 보세요. 왜냐면 이거 진짜 진짜 재밌었거든요. 심리 테스트도 다 들어있어서 친구들이랑 심리 테스트 할 거예요. 그래서 박세인 오면 저 심리 테스트 이걸로 같이 할 거예요. 재밌겠죠? 키키키 오비키 붕어빵! 우와, 우와, 붕어빵 너무 맛있겠다. 팥 먼저 먹어보면, 우와, 이거 팥 아니었어. 이거 초코였어, 초코. 여러분 초코 붕어빵 먹어봤어요? 너무 맛있어. 우와! 오키님들 오마이비키 심리상담소 책 보면 붕어빵은 머리부터 먹는지 꼬리부터 먹는지 날개부터 먹는지 나오거든요? 오키님들은 어디부터 먹어요? 저는 머리부터. 오! 이건 팥이다. 크크크크 오비키. 우와. 팥 진짜 맛있어. 완전 내 스타일이야. 눈이 많이 와서 더 붕어빵 맛이 좋은 것 같아요. 우와, 저거 봐. 눈 쌓였어 봐. 이따 우리 눈오리 만들자, 알겠지? 슈크림! 팥이 좋아요? 슈크림이 좋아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우와! 또 팥이랑 슈크림이랑 또 다르잖아, 엄청. 저는 팥이 더 좋아요. 눈오리! 눈오리 눈사람을 완성시켜. 짜잔! 우와! 오! 눈 1. 우와! 눈오리. 이번에는 더. 짜잔! 우와! <laughs> 아, 너무 귀엽잖아? 어? 안 돼!
안 돼!
눈이 진짜 재밌는 눈이야. 우와. 오, 눈오리. 안녕. 태권도 학원 갔다 왔어? 아, 피아노 학원가? 잘 가. 다음에 또 봐. 오, 제 친구 만났어요. 겨울에 붕어빵 너무 맛있지. 키키키 귀여워 비키. 어? 붕어빵 판이다. 붕어빵 틀. 우와, 이걸로 붕어빵 모양 만들 수 있어? 봐봐. 우와. 아, 나 이걸로 정말 해보고 싶었던 거 있었는데 해봐야지. 키키키 귀여워 비키. 야, 오비키. 박세인. 아, 내가 붕어빵 사왔다. 어, 붕어빵 사왔어? 나 주려고? 아니, 내가 다 먹었지. 없어. 뭐야? 나도 방금 붕어빵 사 먹었어. 엄마가 1,000원짜리 3개 주셔서. 자랑하려고 했는데 자랑 못하잖아. <laughs> 야, 이거 오마이비키 책 나온 거 나 구매했다. 여기 나와도 나오잖아. 아, 성격 테스트 이거 하는 거 재밌잖아. 뭐 하고 있었냐, 오비키? 아, 나 세상에 어디에도 없는 붕어빵 만들 거야. 레인보우 붕어빵. 레인보우 붕어빵? 응, 레인보우 붕어빵. 내가 만들어 볼게. 어떻게 만들어? 나도 만들래. 봐봐. 잘 봐. 붕어빵을 이 천사점토로 만들 거야. 우와, 우와. 방금 만들고 온 눈오리보다 더 대박이야. 우와, 오, 우와, 오, 오, 촉감 왜 이렇게 좋아? 부럽잖아. 엄청 촉촉해. 수분이 잘 보존되어 있어서 그래. 이 색깔을 만들어줄 거야. 레인보우 색깔로. 빨강 만들어줄 거고, 이걸론 조금씩 만들어줄 거야. 노, 파, 남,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겠지? 빨주노초 파란보로 만들어 볼 거야. 식용색소로 할 건데 물감으로 해줘도 상관없지만 식용색소가 있기 때문에 이걸로 만들어 볼게. 빨간색. 재밌겠잖아? 주황색. 손에 묻으면 안 돼. 이거 묻으면 손에 안 지워지거든. <laughs> 손에 안 묻게 조심해야겠군. 오키들 손에 안 묻게 조심해. 맞아. 손에 묻으면 안 돼. 자, 하면 되는 거야. 파란색 조금만 넣어줘. 오케이. 이러면 될 듯? 아, 약간 빨간색보다 약간 핑크? 와, 재밌겠다. 맞지? 재밌겠잖아? 우와, 주황색 너무 예뻐. 주황색 약간 환타 우유 섞은 느낌? <laughs> 환타 우유 그게 무슨 맛이야? 우액. 환타 우유 맛있을 것 같지 않아? 난 맛없는 걸 맛있다고 할 수 없어. 노란색 섞어보면 요거 색깔에 은근히 기대된다. 바나나 킥 냄새 날 것 같아. 냄새는 안 나. 그래. 태인아, 너 T지? 어, 나 T야. 나는 F야. 그래서 그렇구나. 우와, 색깔 예쁘다. 맞지, 세인아? 봐봐. 색깔 예쁜 거 인정. 예쁜 노란색. 재밌어 보이잖아? 미안해, 세인아. 나 혼자 할게. 장갑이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그래, 세인아, 너 이거 손에 다 묻으니까 장갑 없으면 하면 안 돼. 오, 약간 그냥 이렇게 마블링 된 채도 괜찮은데? 야. 우와. 이거 뭐야? 파도 느낌 나. 하늘 느낌도 나고. 우와, 너무 예쁘지? 로 남색 느낌. 보라색 완성! 우와! 길게 길게 노란색 쭉 조금 떼고 이렇게 노란색 또 조금 떼고 이렇게 하고 초.
응?
아, 솔직히 남색가 없어도 될 것 같고 그냥 보라색 바로 갈게요. 오, 요렇게 눌러주고 이게 지금 짜자잔 뜬 요렇게 될 거야. 알겠다. 슉 눌려. 쭉. 왜냐면 저 이렇게 꼬리까지 한 번에 덮을 거거든요. 안돼 안돼. 오케이, 봐봐. 내 생각을 알려줄게. 이렇게 한 다음에 이 안에다 슬라임 넣고 이렇게 덮을 거야. 뭔 말인지 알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슬라임에 이게 차가워가지고 엄청 끊기거든? 너무 안 늘어난다. 근데 이거 안 되겠어. 이 안에다가 천사점토를 조금 섞어서 늘려줄 거야. 천사점토를 섞으면 이게 늘어나거든요. 슝 하면서. 와, 속 만들었다! 여기다 넣어주고 나는 여기에 공주 반지를 넣을 거야. 공주의 반지를 넣을 거예요. 공주 반지를 넣어서 뚜껑을 닫아주고 이렇게 이제 모양을 만들 겁니다. 세인아, 너는 어떻게 만들 거야? 뭐 보고 있어, 세인아? 줘봐. 줘봐. 아, 줘봐. 아, 세인아, 너 봐봐, 뭐 보고 있어? 아, 너도 골라봐. 창문 모양 새 알아보러 온 속마음 테스트. 마음에 드는 창문이 있는 집을 골라보세요. 나는 이거 블라인드가 열린 창문. 세인아, 넌 뭐 골랐어? 나는 큰 창문을 고를 거야. 큰 거, 아주 창문 큰 거. 큰 창문. 큰 창문 골랐어? 정답은? 열린 창문을 통해 다른 사람들과 교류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보여요. 활기차고 개방적인 마음의 소유자. 오케이, 나 맞는 것 같아. 와, 신기하다. 그다음에 세인이는 혼자 있는 걸 좋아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외로움을 많이 타는 타입. 큰 창문을 통해 이웃과 소통한다면 외로움이 덜하겠죠? 세인아, 너 나랑 소통 좀 잘하자. 심리 테스트 진짜 재밌잖아.
진짜 재밌다. 끼끼끼 오비키. 우와, 나도. 세인아, 너는 뭘로 만들 거야? 진짜 붕어빵 느낌처럼 만들 거야. 그래, 갈색으로 만들자. 내가 이거 섞어주는 것까진 해줄게. 왜냐면 세인아, 너 장갑 없잖아. 고마워, 오비키. 그동안 난 심리 테스트 더 읽고 있을게. 심리 테스트 재밌지? 재밌잖아. 엄청 재밌더라고. 1권보다 더 재밌어. 1권도 진짜 재밌었는데. 우와. 이렇게 거든. 그런 다음에 짜잔. 나는 코딱지를 넣을 거야. 아, 코딱지. 우에 우에. 나는 귀걸이를 넣을 거야. 공주 귀걸이. 붕어빵을 딱 덮어주는 거야. 우와. 이 둘도 나머지 채워볼게. 알모 일곱 색깔 무지개. 나 노래 너 많이 늘었다, 실력이. 뭐? 나 원래부터 잘했어.
응?
그래, 원래 잘했지. 쭉 늘려주고 빨간색 속을 넣어주고. 이거 다이소에서 산 건데 여기 하트랑 이쁜 거 많아. 이거 넣어줘야지. 원래 그거. 그래. 그냥 이런 거 넣어줘. 이렇게 할 거고, 이렇게 해서 내일 반짝이 이 색깔로 예쁘겠다. 이 색깔로 넣어서 이렇게 넣어줄게. 다 넣어줘, 다 넣어줘. 다 넣었어, 다 넣었어. 이쪽은 노란색으로 덮어버려. 노란색 이렇게 덮고. 이렇게 붕어빵을 만들 차례입니다. 자, 박세인, 너도 다 만들었지? 그럼 누를게. 모양 만들기. 짜잔. 둘, 셋. 오, 눌렀어. 오, 근데 엄청 많이 넣었나봐, 속을. 이 다른 붕어빵이 좀 잘 안 될 것 같은데? 더 펼치면 이야. <laughs> 어떡해? 점토로 만들기가 어렵구나. 네. 붕어빵 모양이 다 망가졌잖아? 어떡해, 이거? 그다음에 다시 찍으면 돼. 이렇게 찍어주면 돼. 하나, 둘, 셋. 짜잔. 우와! 짠! 레인보우 붕어빵 완성! 우와! 완성됐잖아? <laughs> 야, 여기 봐봐. 여기 꽃게 너무 웃기게 생겼다. 웃기다. <laughs> 자, 이제 럭키비키한 사람이 누군지 한 명씩 골라보는 거야. 알겠지? 자, 먼저 골라봐. 그래, 골라보자. 좋아. 세인이가 만든 붕어빵 중에 하나는 공주 귀걸이가 들어있고 하나는 그냥 글리터가 들어있거든요. 세인이가 골라볼 거예요. 제가 섞을게요. 수리수리 마수리 수리수리 마수리 어떤 게 공주 귀걸이가 들었는지 짠짠짜란 짜란 짠짠짠 짠. 나는 이거. <laughs> 하나, 둘, 셋.
어? 공주 귀걸이가 들어있습니다. 아, 이건 내 거잖아. 태인이 공주 귀걸이 잘했다. 자, 갖고 놀아.
엄청 재밌잖아.
태인이 공주 귀걸이. 와, 점토가 묻었지만 공주 귀걸이 당첨됐어요. 저도 골라볼게요. 수리수리 마수리 수리수리 마수리 공주 귀걸이가 어딘지 공주 반지가 어딘지 골라봐라. 하나 둘 셋.
이거 레인보우 붕어빵!
이거 아닌 것 같아. 맞다. 하나 둘 셋. 우와, 공주 반지. 공주 반지가 여기 나왔다. <laughs> 딱 만졌는데 이 딱딱한 게 딱 나왔어. 레인보우 붕어빵 글리터. 짜잔. 만져진다. 글리터. 근데 색깔 예쁘지? 레인보우 색깔. 슈슈.
빵 내가 해보면 하나 둘 셋. 아, 재밌잖아. 또 다시 붕어빵 만들었는데 너무 예쁘지? 이거는 우리 피아노 선생님 갖다 드릴까? 좋아.
어디? 짜란 짜란 붕어빵. 잡아주고 짜잔. 붕어빵 봉지 완성. 우와, 우와, 파스텔 붕어빵 너무 예쁘다. 붕어빵 넣어주기.
짠! 이렇게 갖다 드리자. 진짜 붕어빵처럼. 야, 너 천재냐? 너무 웃기겠다. <laughs>
키키키키 오비키.
안녕하세요 선생님. 키키키키 오비키. 그래, 비키 왔니? 안녕하세요. 세인이도 같이 왔네? 네, 선생님, 이거 선물이에요. 받아주세요. 네, 선물이에요. 어머, 이게 뭐야? 붕어빵? 이거 붕어빵이에요, 선생님? 네, 이거 진짜 붕어빵이에요. 진짜 붕어빵! 선생님, 붕어빵 안 그래도 먹고 싶었는데. 어머, 이게 뭐야? 어? 이게 뭐야? <laughs> 장난이에요, 장난. <laughs> 오비키가 만들었어요. 오비키가 장난치자고 했어요?
야, 너도 하자고 했잖아. 왜 나한테만 떠넘겨?
이게 뭐야? 어머, 예쁘다. 점토로 만들었네. 잘 만들었네. 네, 이거 천사 점토요. <laughs> 맛있어 보인다. 진짜 잘 만들었다. 선생님, 그거 열어보시면 뭐 있어요? 선생님이 이거 하나 열어볼게. 어머, 잘 늘어난다. 진짜 이 안에 보석이 있네. 네, 선생님이 좋아하셨다. 아이고, 이 안에 슬라임 손에 담았네. 고마워, 선물 고마워. 또 만들어 놓은 거 있는 거 아니지? 피아노 위에서 점토 슬라임 갖고 놀면 안 된다.
네, 없어요. 그거 만들어 놓은 거 그게 다예요, 선생님.
알겠어. 붕어빵 너무 고마워. 재밌었네. <laughs> 네, yes! 선생님 좋아하셨다. 쫙! 오늘도 신나게 붕어빵 점토 슬라임 만들기 대성공!
<laughs>
저 하늘의 달처럼 수놓은 별처럼 반짝이는 우리들의 마음 모아서 서로 손잡고 우리 꿈을 향해서 함께 걸어가요. 지저귀는 새처럼 산들바람.